존경하는 불기둥TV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계좌에 불기둥을 팍팍 꽂아드릴 최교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조X일보 미쳤네 금양 세계 일 위 배터리 됩니다 라는 내용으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서 여러분들 저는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그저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참여도 적극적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뭐 크리스마스 이브 날 금양이 좀 아쉬운 흐름이 나오다 보니까는 여러분들이 구독이랑 좋아요 안 눌러주시고 그냥 쓱 지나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기 때문에 좀 속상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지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제가 또 금양 관련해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설명을 매일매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꼭 눌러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추가로 종가 베팅 무료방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댓글에다가 주소 링크 달아놨으니까 댓글 참고해 주시면은 될 것 같고, 저는 뭐 무료기 때문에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구독만 눌러주시고 입장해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뭐 어제 크리스마스였는데 여러분들 뭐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나요? 크리스마스 이브 날 또 금양 관련해서 조X일보가 안 좋은 기사가 나오면서 금양의 주가가 또 빠지다 보니까는 크리스마스 날에도 금양을 걱정을 하시면서 또 우울하게 크리스마스를 보내셨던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이 크리스마스 이브 날 나왔던 조X일보의 금양 관련 내용을 좀 여러분들한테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기사를 여러분들 다 보셔서 아실 거예요. 지금 이 기사를 보면은 금감원 금양 매출 백사억 원 과대 계상 사건 조사 하나, 이런 식으로 십이월 이십사일 날 요렇게 기사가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걱정을 하니깐 그런 것들이 이제 매도 물량이 나오고 또 금요, 아, 금요일이 아니죠. 크리스마스 이브 날 좀 아쉬운 흐름이 나왔는데, 사실 이게 좀 어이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기사를 굉장히 제가 좀 꼼꼼하게 읽어봤는데 웃긴 게 뭐냐면은 결정적인 내용은 뭔가 없어요. 뭐 제목만 이런 식으로 써놓고 밑에 내용적인 부분을 읽어보면은 뭐야 이거 뭐 그냥 어그로 끌려고 이딴 기사 낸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결정적인 내용은 없었다. 그래서 재무제표 신뢰도 손상으로 뭐 감사보고서 한정이라고 나왔던 것도 금양 본사가 아니라 오너 소유의 다른 회사였고, 검찰 고발 조치를 받을 수도 받을 수도 여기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요, 요렇게 나오잖아요. 검찰 등 조치를 받을 수도, 위험 표기 이거잖아요. 받았다가 아니라 받아야 된다도 아니고 받을 수도 추측성의 기사일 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여기서 굉장히 재밌는 포인트가 뭐냐면은 지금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삼일 날 이천이십이 년 재무제표 정정 원상복구가 됐다라고 하는 요게 나왔잖아요. 이게 뭐예요? 원상적으로 복구가 됐다. 원상복구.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크게 뭐 문제가 되거나 뭔가 걱정할 일이 아닌데 괜히 이따위 기사를 내다 보니까는 사람들이 괜히 막 겁에 질려서 걱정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당연히 결정적인 내용이 있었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이미 검찰에서 수사를 하는 거고, 그러면은 당연히 공시에 나오고 관리 종목으로 됐었을 건데, 지금은 여러분들 뭐 금양 관련해서 검찰 수사 내용이라든지 그런 것들 검찰에서 조사 수사를 하고 있다 라는지 이런 것들도 아무것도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당장은 재무제표나 뭐 감사보고서 적정받는 것에 차질을 빚을 일이 없다라고 보여질 수 있는 게, 지금 금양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사육구오 배터리에 대해서 뭐 해외 공급 이슈, 공급 계약도 있었고, 지금은 기장공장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굳이 뭔가 금양에서 무리수를 쓰면서 재무제표를 잘못 만들어서 감사보고서에서 한정이라든지 의견 거절이 나오게 할 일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금양 같은 경우에도 뭔가 재무제표를 조작을 하면서 무리수를 던진다라기보다도 지금은 돈이 없기 때문에 그냥 돈 어디서 구할 수 있는 만큼 돈을 땡겨와서 빨리 기장공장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세일보라고 하는데 자체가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이게 조세일보 홈페이지예요. 여기다가 금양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검색을 해보시면은 조세일보가 항상 금양 관련해서 안 좋은 기사, 막 거액의 적자 상황에서 법인세 뭐 백구십삼억 원 계상, 매출액 백삼억 원 과대 계상, 뭐 계상이 왜 이렇게 많아? 뭐 윤계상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뭔가 조세일보가 금양에 대해서 안 좋은 기사, 추측성에 대한 기사들을 굉장히 많이 냈던 이런 언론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팔월달 같은 경우도 뭐 금양 관련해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를 좀 이렇게 확대를 해 볼게요, 여러분들. 자, 금양에서 알려드리는 회사 관련 소식 및 공지입니다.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팔월 팔일 열아홉 시 사십칠 분에 작성이 된 거고, 당사에 대한 왜곡된 악의적인 언론 보도 관련해서 당사의 입장과 대응에 관해 보고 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금양 홈페이지에 요런 게 나왔어요. 결국에는 지금 왜곡된 악의적인 언론 보도, 이거는 어디를 말해요? 조X일보. 조X일보에 대해서 지금은 뭐예요?
법적인 조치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X일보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의도적으로 금양을 까내리기일 뿐이지 사실 근거는 아닌 걸로 보여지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그렇게까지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다. 저는 어떤 생각까지 했냐면은 조X일보 저거 진짜 기자가 옛날에 어린 시절에 류광지 회장한테 학창 시절에 뭔가 두들겨 맞아서 그때부터 관계가 안 좋은 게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억까, 억울하게 뭐 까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에 제가 뭐 다른 언론사였다라고 하면은 뭐 여러분들 뭐 이 언론사에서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하겠지만 어 역시나 어 금양 관련해서 정말 또 안 좋은 추측성 기사는 조X일보가 또 냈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까지 걱정을 할 필요는 없는 그런 결정적인 내용이 없는 그런 그냥 기사일 뿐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악의적으로 까내려 간 것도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추세 전환을 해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지금 기장 공장 같은 경우에도 토지랑 건물 합계가 약 팔천억 원짜리 장부에 계상이 됐어요. 그래서 완공이 되면은 당연히 일조 삼천억 원짜리 공장이 되는 거고, 추진 중인 뭐 유상증자 이런 것들이 원만히 진행되지 못하고 만약에 뭔가 뭐 주, 추진을 했던 것들 중에 하나라도 빠그러져 가지고 이게 경매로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과연 얼마를 받을까요, 여러분들? 그래서 금양이 지금은 어느 정도에 대해서 돈 끌어낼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다 끌어내면서 기장공장에 지금 다 투입을 하고 있고, 기장공장을 하루라도 빨리 완공을 시키려고 하는 금양의 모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막 조X일보처럼 막 그렇게 까내려가는 기사에 그렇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라고 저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뭔가 좀 말이 내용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어, 뭐 없어요. 진짜로 그냥 뭐 제목만 저렇게 박아놓고 뭐 내용도 없고 뭐 빈, 어떻게 보면 뭐 쭉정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알맹이가 없이 그냥 빈 껍질, 그냥 머릿말만 저렇게 쓴 거기 때문에 어, 조금 하락의 폭이 좀 과하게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다시 한번 또 좋은 상승을 우리가 또 기다리면은 분명히 사육구오 배터리 완공, 완공이 아니라 사육구오 배터리가 양산이 되면서 또 재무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한 번에 저런 것들에 대해서 한 번에 다 싹 다 뒤집어 엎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